아이들에게 상담이 필요한 이유는 파도를 잘 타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감정 조절이 어려울 때도 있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때마다 파도에 넘어지지 않고 잘 타는 방법을 배워야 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상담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문상담교사 3년차 조열음이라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에서 근무하면서 아이들의 마음을 돌보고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10대 시절에 너무 힘들었을 때 받았던 1년의 상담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정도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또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볼 힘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도 10대 시절 고민이 많은 아이들을 좀 도와주고 그 아이들의 마음을 들어주고 싶은 마음에 상담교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살아갈 내면의 힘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초등학생의 경우는 문제 해결 능력이나 자기주도 능력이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고민 앞에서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의 경험 자체가 없기 때문인데요. 위클래스를 통해서 아이들이 심리적 교육을 받고 또 상담을 통해서 스스로 고민 앞에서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내면의 힘을 기를 수 있는 과정을 함께 돕기 때문에 위클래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구성한 위클래스 공간의 특징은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간접 조명을 여러 군데 설치하고 또 상담실 안에도 따뜻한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설치해서 아이들이 여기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려고 했고요. 그리고 텐트를 설치함으로 아이들이 이 안에서 아늑함을 느끼고 조용히 이야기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구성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함께 어울리는 경험 자체가 부족하다 보니 감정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또는 친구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하는지조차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사회정서 교육을 통해서 감정 조절 능력, 사회성 기술, 심리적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내가 친구들에게 다가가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지를 배우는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회정서 교육이 요즘 더 중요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하는 초등 상담의 특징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학부모님과 함께하는 숙제를 자주 내줍니다. 원래 상담에서는 최대한 부담감이나 숙제를 안 주려고 하는 게 맞는데요. 초등학교 학생들 한정으로 저는 숙제가 조금 필요하다고 느끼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의 고민은 주로 가정에서 오는 고민이 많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을 매번 만나서 상담하는 것도 좋지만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숙제를 내줌으로써 부모님께 받아야 하는 어떤 일정 부분의 사랑이나 양육 방식의 변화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숙제를 내줍니다. 두 번째로는 아이들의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스스로 주도성을 높이는 활동들을 주로 하는데요. 비주얼 타이머나 체크리스트 등을 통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시간 관리를 한다거나 내가 오늘 해야 할 행동들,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체크할 수 있도록 스스로 나를 조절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아이들에게 심리적 안전기지를 찾아주려는 활동을 하려고 해요. 아이들이 감각이나 음악 같은 매체를 활용하여서 내가 언제 좀 차분해지고 언제 안정감을 느끼는지를 찾아볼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심리적 안전기지를 찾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불안하거나 분노가 다시 올라와 있을 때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아, 내가 안정감을 느끼는 장소를 떠올려보자, 이런 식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활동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상담교사는 업무의 특성상 눈에 보이는 결과값이 잘 없습니다. 마음에 대해 주로 다루기 때문에 어떤 경우는 상담 목표에 도달하지 않고 끝나기도 하고요. 변화가 분명히 있음에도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하고 끝나기도 합니다. 비밀 보장으로 인해 업무를 알릴 일도 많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이 맞는 건지 스스로 의심이 들고 고민이 될 때가 많습니다. SNS에 공유를 드림으로써 제가 가지고 있는 방향이 맞는 건지 피드백도 받고, 아, 이 길이 맞구나 하는 확신도 가지게 되면서 긍정적인 서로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SNS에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전에 했던 전공이 음악이기도 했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음악적 재능을 살려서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과 더불어 어렸을 때 배운 노래가 성인이 돼서까지 기억에 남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초등학교 때 배운 노래가 저는 지금도 기억에 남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중요한 감정 조절이나 심리적 교육에 대한 내용을 노래처럼 계속 흥얼거리고 앞으로 나중에 커서도 이 노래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에 노래를 만들고 또 함께 부르게 되었습니다. 한 학부모님이 주신 메시지 내용이었어요. 제가 1년 동안 상담을 지속했던 학생의 학부모님이었는데 그 학생이 불안과 짜증이 굉장히 높았는데 저와 함께하는 1년이 지나면서 아이의 감정이 긍정적으로 변해가고 마음도 성장해가고 있다는 걸 느낀다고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상담을 마치고 나서 아이가 언제든지 고민이 생긴다면 또다시 상담을 받을 수 있게 상담 선생님이 학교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고 해주셨던 이야기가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따뜻하면서도 단호한 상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무조건 다 수용해주는 것이 상담은 아니고 아이들은 분명 배워야 할 것들도 있기 때문에 어떨 때는 단호하지만 그러면서도 아이들이 언제든지 다가올 수 있는 그런 따뜻함을 둘 다 갖출 수 있는 그런 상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 스트레스가 심하고 또는 그 누구도 내 편이 아니라고 느껴지는 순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선생님을 좀 떠올려주면 선생님은 그 누구도 너 편이 아닐 때 마지막까지 남아서 너의 편이 되어줄 수 있는 사람이고, 너가 고민이 있을 때 그 고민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하더라도 그 어두운 터널 같은 길들을 함께 묵묵히 걸어가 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되도록 노력할 거니까 언제든지 찾아와 줬으면 좋겠어.